2채널 블랙박스 설치하기. 안녕하세요, 두시입니다. 이누리 전기 스쿠터 OK1에 2채널 블랙박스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OK1에는 전원선을 따로 빼주었습니다. 원형 DC잭으로 꽂아 주었네요. 12.59V 나옵니다. 여기에 블랙박스를 연결하겠습니다. 전원선 피복을 벗겨주겠습니다. 빨간 선이 플러스입니다. 두 가닥 다 벗겨줍니다. 블랙박스에 연결하는 쪽도 둘 다 벗겨주세요.
쪽에 피복을 벗기고
플러스 마이너스 선이 바뀌지 않게 연결해야 합니다. 풀리지 않게 여러 번 돌려주세요. 양쪽 다 연결합니다. 노출된 전선을 절연 테이프로 감아주세요. 비오는 날에도 물이 새지 않게 짱짱하게 감아줘야 합니다. 특히 합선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충분히
테이프를 충분히 감아주세요. 전원선 연결이 완성되었습니다. 블랙박스 본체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블랙박스가 켜지는지 확인해 볼게요. Key on을 하면 잘 작동됩니다. 전 후방 렌즈 모두 잘 보입니다. 작동 여부 확인했으니 설치 시작하겠습니다. 핸들을 한쪽으로 완전히 돌려주세요. 중앙 커버의 플라스틱 나사를 빼주세요. 약간 들어 올리듯 당겨서 빼면 됩니다. 렌즈와 연결되는 부분을 찾습니다. 전방 렌즈부터 설치해 보겠습니다. 철사 옷걸이를 펴서 준비해야 합니다. 전방 렌즈와 연결해 보았던 쪽을 옷걸이 끝에 테이프로 연결해 주세요. 빠지지 않을 정도만 감으면 됩니다.
옷걸이 끝을 앞바퀴 쪽으로 밀어 넣습니다. 잘 보면 밑에까지 통과하는 곳이 보입니다. 통과하였으면 밑에서 잡아당기면 됩니다. 이제 테이프를 풀어주면 됩니다. 맞게 되었는지 전방 렌즈 케이블을 끼워 볼게요. 꽉 잠궈 주겠습니다. 전방 렌즈 위치를 잡아 볼게요. 가운데는 아니지만 적당한 위치에 나사가 있습니다. 십자 드라이버로 나사를 풀겠습니다. 가운데가 아니라 조금 아쉽지만 무방할 것 같네요. 풀어준 나사에 전방 렌즈를 끼워서 다시 조이겠습니다. 구멍이 한 개라서 한쪽만 조여보겠습니다. 새 차에 구멍 내는 것이 아직은 쉽지 않네요. 렌즈가 한쪽으로 치우친 게 눈에 띕니다. 모니터를 보며 렌즈의 수평, 상하를 맞춰야 합니다. 육각 렌치로 움직이지 않게 단단히 고정시킵니다. 후방 카메라는 배터리를 제거하고 하겠습니다. 뒤에까지 배선을 하려면 배터리가 걸리적거립니다. 배터리가 무거울 거라 생각은 했지만 너무 무겁네요. 후방 카메라와 연결되는 부분을 찾습니다. 후방 렌즈와 연결해 보았던 쪽을 연결하겠습니다. 옷걸이 끝에 테이프를 적당히 돌려주세요. 배터리가 있는 쪽으로 밀어 넣어 볼게요. 전방 카메라보다는 조금 어렵네요. 옷걸이 철사가 보이면 잡아당기면 됩니다. 내부 마감이 날카로워서 장갑을 꼭 껴야 합니다. 드디어 케이블 끝이 나왔습니다. 옷걸이는 한 번 더 사용할 겁니다. 후방 케이블을 왼쪽 측면으로 빼겠습니다.
안장 안쪽에서 한 번 더 당겨줍니다. 안장 경계 부분 케이블에 테이프로 감싸주세요. 후방 카메라 렌즈를 연결합니다. 후방 카메라 케이블은 길이가 아슬아슬합니다. 안장에 유격이 있어서 아무 문제 없네요. 후방 카메라는 짐받이에 설치하겠습니다. 위에서 볼트를 끼우고 밑에서 너트로 조이겠습니다. 드라이버로 꽉 고정합니다. 모니터를 보며 렌즈에 수평을 맞춥니다. 각도도 조절해 주세요. 육각 렌치로 움직이지 않게 단단히 고정시킵니다. 본체에 지지대를 고정시키겠습니다. 육각 렌치로 꽉 고정합니다. 컨트롤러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전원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잘 작동하는지 한 번 더 확인하겠습니다. 컨트롤러도 잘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전방, 후방 영상 모두 잘 작동합니다. 핸들바에 본체를 고정하겠습니다. 케이블 정리만 남았습니다. 케이블을 어느 정도 뭉쳐줘야 합니다. 컨트롤러도 핸들바에 고정시키겠습니다. 벨크로로 되어 있어서 자유롭게 고정 가능합니다. 선 정리가 가장 어렵네요. 선 정리를 위해 봉지걸이를 빼겠습니다. 5mm 육각렌치로 풀어야 합니다. 살짝 제끼면 빠집니다.
NFC가 안쪽에 붙어 있어요. 업데이트하는 단자도 여기에 있어서 조심해야 합니다. 케이블을 안쪽으로 밀어 넣겠습니다. 안쪽에 공간은 많은데 입구가 작아서 힘드네요. 그래서 이쪽을 뜯어서 밀어 넣어야 합니다. 케이블을 카울 안쪽으로 밀어 넣겠습니다. 정리가 다 되어서 다시 닫겠습니다. 구멍이 잘 맞지 않네요. 적당한 힘으로 조여주세요. 마지막으로 가운데 커버를 닫아주면 됩니다. 플라스틱 나사는 재사용이 조금 안 좋네요. 설치 완료하였습니다. 모든 게 다 잘 작동됩니다. 후방 풀 영상으로 사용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샘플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